호호호. 역시 성령님 축하드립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게 이렇게 타고 오지? 네, 다들 안녕하세요. 식사를 하셨습니까? 점심시간. 점심시간. 오랜만에 또 이제 점심시간에 하죠. 예, 점심시간에 이제 방송을 키게 되는 경우에는 대부분 좀 빠른 정보를 빨리 전달을 하고 저도 대충 밥을 먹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죠. 예, 점심시간 여러분들께서 점심을 열심히 드시는 동안에 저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있잖아요. 야, 눈이 있으면 보세요. <laughs> 자, 눈이 있으면 보시면 됩니다. 눈뜬 봉사 아니시죠, 여러분? 예. 근데 이게 정리가 어느 정도 필요할 것 같아 가지고 방송을 켰습니다. 예. 아니, 제가 인증 촉매를 뚫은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돼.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돼요. 예. 이게 모르겠어요. 예. 나중에 뭐 좀 더 조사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이게 인증촉매가 인증이 받게 되어졌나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보다 보니까 대충 무슨 딜이 오고 가고 했는가 정도가 느껴지는 그런 대목이 있어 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식사들 맛있게 하고 계신가요? 이건 지금 굳이 이거는 뭐 편집을 할 필요 없는 것 같고, 지금 보고 식사하시면서 보고 계신 분들 계실 테니까 바로 진행을 할게요. 자, 우리 한번 신원 모터사이클 홈페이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분 너무 좋을 필요가 없어요. 인증 촉매가 뚫려도 여러분들 장착되는 모델이 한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거 인증 촉매 뚫렸다는 소식 들으면서도 한편으로는 기분 나쁘셔야 됩니다. 예? 어쨌든 제가 엊그제 이제, 아니 어제지, 어제 영상을 올리면서 그 내용이 뭐였습니까? 오토바이 배기 다 막히게 생겼네 라고 했잖아요. 다 막히게 생겼는데 이거 인증촉매 뚫려봤자 어떤 모델은 되고 어떤 모델은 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촉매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화면을 보면서 지금 이제 신원 모터사이클에서 뚫었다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자, 촉매 인증이 이렇게 완료되었습니다. 자, 환경부 인증번호 및 사단법인 한국오토바이 정비협회의 시리얼 넘버가 없는 제품은 구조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한국오토바이 정비협회, 이런 협회가 있었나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자, 그럼 또 이제 오토바이 정비협회는 무엇인가? 예. 자, 올해 이제 빠르면은 하반기부터 오토바이 정비사, 그러니까 이륜차 정비사 자격증이 공인화가 됩니다. 공인화. 시험을 본다는 소리야. 그리고 뭐 제가 어느 정도 예언은 했지만 그게 진짜 시행되는 게 내년이 될 수가 있어요. 뭐냐? 오토바이 정비시설 인증에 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정비를 못하게 한다는 거지. 자, 자격증 있고 인증되어 있는 저기 정비시설에서만 오토바이 정비가 가능하니까 뭐 울며 겨자 먹기든 울며 뭐 계란 먹기든 어떻게 해서든 저기 여기 따라가야 된다는 거야. 예, 오토바이 정비협회의 힘이 상당히 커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오토바이 정비협회에서 또 이제 인증촉매 관련해서 또 이제 컨트롤을 하다 보니까 어마무시한 그런 힘을 가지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어쨌든 지금 인증 제품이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를 이제 좀 자세히 쳐다보면은, 자, 우리 G310으로 가볼까요? 자, G310R로 가가지고 보면은 뭐지? 이 촉매가 딱 봐도 어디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봐야 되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요거예요. 요거 용접 결합 촉매 내장. 예. 제가 아까 전에 어떤 딜을 했을 것이라고 했는데 그 딜이 뭐냐면은 이 촉매를 아무 오토바이에다 꽂아 가지고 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놨다. 당연하죠. 연구개발 용역 들어갈 거 들어가고 이제 촉매 들어갈 거 들어가고 비싸게 만들어 놓은 촉매인데 이 촉매만 빼가지고 다른 브랜드에다가 붙인다? 예, 파이수가 아무리 같다 하더라도 그렇게 되면은 기업이 좋아할 적은 없겠죠. 근데 모르겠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촉매를 또 비싸게 팔면 되는 거거든. 예. 자, 그렇게 되면 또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
예, 이렇게 촉매가 그냥 덜렁덜렁 거리면서 다른 오토바이에도 끼워질 수 있다고 하면은 또 과거하고 똑같이 되는 겁니다. 촉매 인증서는 있으나 마나고 촉매 인증제도 도입해봤자 안 해봤자 똑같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촉매 이게 이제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확인이 불가능하니까 이 형태로 야 그럼 아예 그냥 촉매를 내장시켜 가지고 분리를 못하게 한 것만 오케이를 하자. 좀 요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것도 제가 조사는 해야겠죠. 어쨌든 요런 형태입니다. 자, G310R의 촉매가 요시무라 파이수하고 맞다고 해가지고 이 인증서로 요시무라 머플러가 튜닝되는 일은 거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뭐 이랬건 저랬건 기업이 노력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풀백이 또 가능하게 만들어 놨다는 거. 어차피 그 엔드배기 같은 경우에는 뭐 머플러 저기 촉매 변경이 필요가 없으니까, 촉매 변경 필요 없는 오토바이들 뭐예요? 스즈키에서는 뭐 R1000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S750 얘네들은 그냥 뒤에 slip-on 말 그대로 여기만 떼가지고 하면은 안에 촉매가 없기 때문에 지금도 구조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오히려 구조 변경이 까다로워진 오토바이들은 뭐냐? 순정 머플러에 촉매가 내장이 되어 있었던 걔네들 때문에 어쨌든 요 인증 촉매 제도가 시행이 된 거고요. 기존에 이제 풀배기 하는 차량들은 여전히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 이제 기종을 보세요. 기종을 보면은 좀 대략적으로 많이 팔린 모델들 요렇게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처장에 이야기를 했잖아요. 마냥 좋아만 하고 있을 수는 없다. 자, 그러면 어쨌든 요 인증 제품이 나왔으니까 구조 변경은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 포르자 350 뭐 간단하게 해볼까요? 자, 파만장 들어가면은 이거는 뭐 다른 어디서든 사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다른 어디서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네이버에 치면은 나오는데, 굳이 한다면은 도와주십시오. <laughs> 예, 그래도 이 컨텐츠 좋은 소식들 물고 오는데 박무혁 거 사주면 좋잖아요. 자, 파만장 들어가면은 요런 식으로 혼다 포르자 350 구조 변경 가능 아크라포빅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구매를 뭐 하시면 되겠고요. 예. 자, 여기서 그냥 구매하면은, 자, 거기 머플러에 기존에는 그냥 서류만 해가지고 들어가든가 아니면은 안중형님 뭐 들었어요? 안 된다니까? 안 돼요. 자, 지금 여기 딱 보면은 전 차종들이 어차피 하야부사는 여기 안에 저기 촉매가 있었고, 아크라포빅이라는 거대 기업이겠죠. 거대 기업이 어차피 하야부사에는 순정 머플러 안에 이제 촉매가 들어있듯이 아크라포빅도 그냥 아예 처음부터 인증이 되어 가지고 나왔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하야부사의 기본 옵션으로 아크라포빅이 있는 경우도 있었는데, 야, 다른 나라들 전부 다 저렇게 해가지고 아크라포빅 기본 인증이 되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근데 우리나라 K식으로 한다면은 여기서 인증을 한 번 더 거쳐야 되지 않았을까. 뭐 인증 비용이 얼마가 더 저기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인증 비용, 연구 개발 이런 것들 결국은 뭘로 이어집니까? 소비자 가격으로 이어집니다. 소비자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죠? 자, 제가 오늘 저녁 아니면은 내일 이제 방송할 내용이 오토바이 이런 인증 비용이 쓸데없이 계속 비싸지고 있어. 오토바이에 대한 규제가 계속 늘어가면은 결국은 그 피해는 누구한테 가느냐? 소비자한테 갑니다. 쓸데없는 비용이 너무 많이 발생한다는 거지. 뭐 때문에? 이 탁상행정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뭐 전 세계적인 뭐 법을 따라가는 흐름은 어느 정도는 오케이는 하는데 이게 좀 너무 하지 않을까 뭐 싶은 그런 대목들이 많아요. 자, 어쨌든 지금 아크라포빅 요런 식으로 나왔으니까 제 생각에는 곧 조만간에 PCX가 나오지 않을까. 많이 팔렸으니까요. 예, 많이 팔렸으니까 <laughs> 빨리 나오겠지. 예. 자, 여기서 이제 베스파 300으로 또 가볼까요? 예. 요도 마찬가지로 용접 결합 해서 촉매가 따로 나오지는 않는다. 예. 자, 머리를 잘 쓴 거라고 해야 될지 너무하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쨌든 여러분들 우리가 원한 게 뭡니까? 우리가 원한 거는 저거잖아. 요 인증되어 있는 촉매 하나로 요 오토바이, 저 오토바이, 저자 오토바이, 예, 요걸로 원했는데, 그렇게 될 리가 없지. 그냥 이 오토바이에 맞게끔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무분별한 불법 튜닝들 그리고 갈아배기들 이런 것들을 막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무슨 짓을 해도 그 이상의 소리는 키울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이제 일본식으로 이제 맞아간다는 거지. 어려운 가시밭길을 처음 한 발 내디뎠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런 건 이제 집어치우고, 그럼 구조 변경은 어떻게 하는가? 일단은 요 사이트에서 결제를 해가지고 들어가면은 당연히 서류가 이제 오겠죠. 그 서류를 접수하면 됩니다. 접수하고 가서, 아니지, 접수하고 장착하고 가서 검사를 받으면 돼요. 이제 그런 것들이 귀찮으면은 그냥 구매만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원격으로 바로 저기 원스톱으로다가 그냥 바로 구조변경 접수가 가능하니까 여기 위탁 접수 요거를 갖다가 해버리면은 그냥 머플러가 집으로 가는 동안에 어떻게 보면은 접수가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직접 장착을 본인께서 하실 수가 있다. 그러면은 요거 머플러 결제를 하면은 이제 택배가 발송되잖아요. 택배 발송되는 그 순간에 제가 이제 인적사항, 업체에서 인적사항을 받아가지고 이거는 자동차랑 똑같은 시스템이 되는 겁니다. 자동차는 대신에 요거를 공업사에서만 달겠지. 예. 공업사 말고 달 수 있는 데가 있을란가? 예? 리프트 띄어야 되는데. 어쨌든 가는 동안에 이제 접수해가지고 이제 승인 받는데 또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근데 지금 같은 이제 겨울에는 좀 덜하지 않을까? 좀 바로바로 승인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승인되어 있다. 그러면은 달고 가서, 검사만 받으면 된다. 그런 시스템이 구축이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약간 자동차 그 시스템으로 이제 막 따라가기 시작하지 않았나. 그런 대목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아주 어마어마한 팩트적인 자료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좀 착각을 하고 인증촉매가 뚫렸다라는 소식을 좀 다르게 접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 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14분, 15분 다 돼가고 있네요. 드라이하게 여기서 마무리할까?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해는 좀 되시나요? 좀 짧은 방송이었는데 빨리 이해된다고 해줘. <laughs> 자, 질문 없으면은, 야, 잠깐만, 방송 마치기에는 너무, 아, 김재우님, 아, 네, 좋습니다. 김재우님, 예, 좋은 질문 지금 해주셨습니다. 김재우님께서 그 말씀하신 6월에 시행되는 거랑 상관없나요? 라고 하시잖아요. 이게 역 같은 게 뭐냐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김재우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게 뭐냐면은, 자, 지금 뭐가 있습니까? 그거 개정안이 통과가 돼버렸죠. 진짜 쥐도 새도 모르는 사이에 국회 본회의까지 통과를 해버렸습니다. 뭐냐? 제작차 소음 플러스 5데시벨. 예, 요거죠. 자, 만약에 포르자 350이 자, 85데시벨로 통과가 됐다. 근데 아크라포빅 그 촉매가 변경된 거 그거 slip-on으로 달았다. 근데 원래는 이제 촉매가 바뀌면은 풀 배기라고 했었는데 이게 좀 뭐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그 앞에 매니폴드까지 바꾸는 거를 이제 앞으로 풀 배기라고 하기 누군가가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촉매가 바뀌어도 어쨌든 slip-on 배기가 돼버리니까 어떻게 보면 풀 배기가 아닌 그런 배기가 될 것 같아요. 자, 아크라포빅 요 85데시벨 아크라포빅을 장착했더니 91데시벨이 나왔다. 그럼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돈 얼마를 쓰고도 189만원에 구조변경 비용은 따로 박아가지고. 예. 자, 하세보님께서 이번에 부산 가와사키 매장 운영하시는 유튜버 손형님네 가게에서 포르자 350 이번에 장착한 거 올리셨던데 라고 하잖아요. 제 생각은 여기 소음기가 요렇게, 그러니까 silencer라고 하죠. Silencer가 이렇게 이제 두 발 박혀있는 요 녀석을 달면은 제 생각에는 플러스 5데시벨을 초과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slip-on 배기 바꾼다고 해가지고 뭐 기적적으로 뭐 출력이 올라가거나 뭐 기적적으로 뭐 사운드가 좋게 들리거나 그거는 없을 것 같으니, 자, 여기 그 개정안 통과된 거 이거 시행하기 전에 할 사람들은 빨리 그냥 <laughs> 이거 silencer 떼실 분들은 떼시고 그냥 받아라는 거야. 예. 아, 여기 하세보님이 계속 말씀하시죠. 다이나믹한 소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플러스 5데시벨을 할 것 같으면은 솔직히 하나마냐야. 예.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또 이제 이 이야기를 한다고 누군가는 아이고 저 소음충 또 무슨 편법을 알려주면서 또 이 소음충들을 양산하려고 하느냐, 그렇게 할 건데, 그래 칠 것 같으면은 대한민국에 팝콘 터지는 차들 싹 다 없어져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 상관이 없겠지. 근데 뭐다? 저번 방송에도 이야기했듯이, 예? 그 비싼 돈 들여가지고, 예? 자유민주주의 아닙니까? 법을 수호하면서 그렇게 가고자 하는데 형평성에도 일단 맞지가 않고 그잖아요. 이게 형평성이 어디가 맞습니까? 자동차는 105데시벨 그대로 냅두고 팝콘을 튀기든, 예? 똥을 싸 푸드덕 푸드덕 싸고 다니든 무슨 저기 제재가 있냐고. 애초에 할 거면은 동시에 시행을 했었어야 됩니다. 동시에. 어? 김재훈, 뭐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이거를 쥐도새도 모르게 이렇게 통과를 시켜버렸으니 이제 남아있는 거는 자, 6월이 될지 7월이 될지 8월이 될지 몰라요. 자, 일단은 공포한 후로부터 6개월이니까 지금 이제 2월 다 돼가고 있죠. 제가 봤을 때는 구정 끝나고 못해도 2월에서 3월은 이제 이야기를 할 거야. 그러면은 시행이 언제 되느냐? 7월 내지는 8월 요 사이, 많으면은 9월. 어쨌든 올해 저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구조변경 할 차들은 지금부터 빡세게 해야 된다. 예. 자, 양 선생님이 한국만 난리예요. 정말 홍콩 거주 중인데 슈퍼카든 오토바이든 풀배기로 방방 다녀도 신경도 안 써요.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우리나라는 슈퍼카 배기음에 방송에서도 방송인, 우리나라 최고 top class 방송인도, 예, 슈퍼카 배기음 두고 요렇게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해요. 그리고 뭐가 있어요? 배기음 콘테스트도 있어요. 한번 드러나 보자. 아, 이거는 해외 거잖아. 우리나라. 여기 있네요. <laughs> 여기 있는 차들 중에서 솔직히 합법적인 배기가 있을 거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 가라로 했겠지. 아이, 나도 저기 구조변경 관련해 가지고 지금 업무만 거의 뭐 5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예? 그렇게 완전 쌉 전문가, 저기 환경부에 들어가 있는 사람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알 거는 압니다. 들어만 봐도 알지. 예? 자, 뭐 동영상을 치면은 더 많이 나오겠죠. 자, 배기음 콘테스트 레전드도 나오네. 최근에 나온 거 없냐? 아, 코로나 시대 때도 있구만. 내가 말했잖아, 박수 치고 있다고. 저는 절대 이거를 욕을 하는 게 아니고 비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내가 말했잖아요. 차는, 야, 오토바이는 어떻게 하고 있었다? 그래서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하는 거야. 저 거짓말 치는 게 아니에요. 있는 형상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105데시벨일 거라고 생각합니까? 과연 50cm에서 한번 재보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역시 R8이다. 10개통이니까. 이야. 야, 흡기. 이제 내 차례야.
이렇게 하는구나.
VVIP 고객님께서 네.
뭐야 이거. 차 왜 이래? <laughs> 와, 진짜 튜닝에 미친 사람이다. <laughs> 와, 이게 얼마를 바른 거야 이거를.
이렇게 하는구나. VVIP 고객님께서 네. 서킷 주행 전용 서킷 주행을 위해서 따로.
오늘 배기음. 야, 배기음 진짜 좋았다. 야, 얘네 이거 <laughs> 배기하고 좀 열시키고 있네. 야, 오늘의 주역이었다. 알삼이.
예.
그러니까 나보고 소음 일으키는 공해충들 만들어내는 양산 앞잡이로 보지 말란 말이야. <laughs> 예? 제가 뭐 저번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잖아요. 뭐다? 약자 앞에서는 강하고 강자 앞에서는 한없이 약해지는 우리네 이 간신배들. 예. 하려면은 다시 똑같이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 영상 이렇게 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결론. 자, 정리하고 갈게요. 결론. 그 촉매 인증 받았다고 해가지고 이 촉매를 아무데나 끼울 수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 요거 곧 시행이니까 하실 분들은 자, 슬립온 배기 한다고 해가지고 어디 갔어요? 여기 슬립온 배기 한다고 기적적으로 배기음이 좋아지거나 출력이 올라가는 거 아니니 어차피 뭐가 달려 있어요? 노이즈 댐퍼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달려 있으니 요거 떼고라도 빨리 105데시벨 안으로 해서 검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지금 당장 right now. 어디서 한다? 기왕 구매하는 거 파만장에서 구매해 주세요. 겨울에 배고파. <laughs> 이상입니다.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 얹히지 마세요. 네. 호진님 3월 26일 저녁합니다. 매뉴얼 입문할 생각입니다. 네. 김재호님이 택배 받으면 뭐 아이 뭐 들었어. 네. 아, 김재훈 보자. 일단 파만장에 오면은 장착비는 공짜고요. 예. 구조 변경은 만약에 셀프로 하실 줄 아신다 그러면은 서류 본인께서 직접 넣으시면 되고, 아니면은 위탁 5만원에 집어넣어 드립니다. 센터, 예, 그렇지. 센터 가가지고 뭐 장착 구변해도 되긴 되는데, 센터에 장착의 구조 변경까지 맡기게 되면은 수수료가 35만원, 40만원 요렇게 되니까 뭐 좀 저렴하다면 20만원대까지 떨어지긴 하는데, 일단 사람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돈이 많이 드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장착만 받고 본인께서 그냥 왔다 갔다 하시는 거, 그게 제일 저렴하게 먹힐 겁니다. 예, 다시 뭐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기에다가 구조 변경, 온라인 위탁 접수 여기에 있으면은 솔직히 장착이 어려운 게 아니거든. 장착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한 5분이면은 끝나. <laughs> 거짓말 안 치고 떼고 5분이면은 끝나. 오케이? 이상입니다.